너 대체 뭐야?
왜 이제 와서 묻죠? 당신이 원해서 왔잖아요.
이게 다 뭐야? 내가 사랑했던 남자들이야? 아니면 내가 죽인 남자들이야?
그게 중요한가요?
시발. 나도 그들처럼 죽을 거야? 너한테 이용당하다가 사라질 거냐고.
그럴지도 모르죠. 하지만 당신은 다를 줄 알았어요.
내가 다를 줄 알았다고? 개소리 하지 마. 이건 사랑이 아니라 저주야.
사랑과 저주, 뭐가 다르죠? 결국엔 당신도 날 떠날 텐데.
나는 이 이야기를 누가 읽게 될지 모른다. 어쩌면 우연히 내 일기를 발견한 누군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남긴 흔적을 찾기 위해 읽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이 글을 하나의 경고로 받아들여라. 내 이름은 윤석이다. 그리고 만약 내가 매호수 앞에 서서 잔잔한 물결을 내려다보고 있다면 지금 당장 돌아서라. 왜냐하면 그곳이 바로 내가 모든 것을 잃었던 곳이기 때문이다. 서울에서 남쪽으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작은 도시, 청원. 청원은 한적한 곳이었다. 서울처럼 화려하지도 부산처럼 북적이지도 않았다. 작은 골목마다 오래된 가게들이 늘어서 있었고, 밤이 되면 네온사인이 아닌 가로등 불빛이 거리를 비췄다. 그곳에는 오랜 역사를 가진 호수가 하나 있었다. 바로 매호수. 어릴 때부터 어른들은 이렇게 말했다.
매호수에는 전설이 있다. 한번 들어가면 영영 돌아올 수 없다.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쩌면 그 말이 사실이었는지도 모른다. 나는 청원에서 태어나고 자랐다. 그리고 내 곁에는 언제나 수진이 있었다. 수진은 내 첫사랑이었고 나의 가장 친한 친구였다. 우리는 초등학교 때 처음 만났다. 내가 전학을 갔던 날, 교실 한구석에서 창밖을 바라보던 여자아이, 안녕, 내 이름이 뭐야? 내가 말을 걸었을 때 그녀는 천천히 나를 돌아보며 미소 지었다.
나는 수진이야. 너는?
그렇게 우리는 친구가 되었다. 시간이 흘러 우리는 중학생이 되었다. 같이 학원을 다니고, 같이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같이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걸어갔다. 고등학생이 되어서는 서로 다른 학교에 다녔지만 여전히 우리는 가장 가까운 친구였다. 하지만 나는 그녀를 친구로만 생각한 적이 없었다. 나는 수진을 사랑하고 있었다. 아니, 사랑이라는 단어로는 부족했다. 그녀의 웃음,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작은 습관들까지. 그 모든 것이 내 세상의 중심이었다. 그런데 문제는 수진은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
오빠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나중에 좋은 사람 만나면 꼭 소개해줘.
그녀는 항상 이렇게 말했다. 그 말이 나를 미치게 만들었다. 우리는 매호수 근처에 있는 작은 편의점에서 맥주를 샀다. 그리고 호숫가에 앉아 마시기 시작했다. 가을밤은 쌀쌀했지만 술이 들어가니 몸이 조금씩 따뜻해졌다. 수진아, 너 진짜 내가 그냥 친구야?
응?
내가 그렇게 물었을 때 수지는 망설였다. 그리고 잠시 후 웃으며 말했다.
그럼 우리 오빠는 내 가장 소중한 친구지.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졌다. 그녀는 몰랐다. 내가 얼마나 간절하게 그녀를 원했는지, 내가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려왔는지. 나는 삼 년 전 서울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왔다. 서울 생활이 힘들었던 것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나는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이유가 없었다. 고향 매호리는 예전과 다름없었다. 작고 조용한 마을, 어릴 때 뛰놀던 골목길과 오래된 가게들, 그리고 언제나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매호수. 어릴 때부터 어른들은 매호수에 대한 이상한 이야기들을 들려주곤 했다.
그 호수에는 귀신이 있다. 밤에 호수에 비친 달을 보면 안 된다. 겨울이 오면 반드시 한 남자가 죽는다.
나는 어릴 때부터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자랐지만 솔직히 한 번도 믿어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올해 겨울 나는 그 미신을 다시 떠올릴 수밖에 없었다. 매호리는 강원도 설악산 아래에 위치한 작은 마을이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겨울이면 눈이 깊이 쌓였고 호수 위에는 새벽마다 짙은 안개가 깔렸다. 마을 사람들은 항상 겨울을 두려워했다. 특히 젊은 남자들은 더욱 그랬다. 그 이유는 매호수의 저주 때문이었다. 마을에서는 매년 한 명의 젊은 남자가 원인을 알 수 없는 사고로 죽었다. 대부분의 시신은 호수에서 발견되었고 그들의 얼굴은 공포에 질린 채로 얼어붙어 있었다. 사람들은 이 죽음을 호수의 여인 때문이라고 믿었다. 과거 이 호수에 빠져 죽은 한 여인의 원혼이 떠돌고 있으며 그녀는 매년 한 명의 남자를 저주하여 죽음으로 이끈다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나는 속으로 웃었다. 이게 무슨 시대인데 아직도 이런 미신을 믿어. 하지만 올해 겨울 나는 직접 그 저주를 경험하게 되었다. 마을로 돌아온 지 며칠 되지 않아 사람들은 내게 지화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그녀는 호수 근처에 사는 젊은 여자였다. 어릴 때부터 이 마을에서 자랐고 항상 혼자 지내는 것으로 유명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이상하게 여겼다. 왜냐하면 그녀가 사는 집 근처로 간 남자들은 칠 일 안에 모두 죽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그 여자는 저주받았어. 호수의 귀신이 그녀에게 씌인 거야. 괜히 가까이 갔다가 너도 죽을지도 몰라.
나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황당했다. 아니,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이런 걸 믿는다고? 그러나 직접 그녀를 만나게 된 순간 나는 조금씩 의심하기 시작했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애초에 지화를 만나러 갈 생각이 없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밤 내 발걸음은 저절로 매호수로 향하고 있었다. 마을에서 들은 온갖 소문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 여자를 만나면 일주일 안에 죽어. 호수의 귀신이 그녀를 통해 남자들을 저주하는 거야. 절대 가까이 가면 안 돼. 하지만 나는 그 말들을 신경 쓰지 않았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신경 쓰고 싶지 않았다. 그녀가 신비롭고도 위험한 존재라는 것을 알면서도 나는 점점 더 그녀에게 끌려가고 있었다. 그날 밤 매호수에는 커다란 보름달이 떠 있었다. 안개가 살짝 걷혀서 호수의 물결이 은빛으로 빛났다. 그리고 그녀는 그곳에 있었다.
왔군요.
그녀의 목소리는 물속에서 흘러나오는 듯했다. 나는 할 말을 잃고 그저 그녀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지화는 호수에 몸을 담그고 있었다. 차가운 겨울밤에도 그녀의 피부는 눈처럼 하얗고 물에 젖은 검은 머리카락은 어둠 속에서 은은히 빛났다. 그녀는 천천히 몸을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그 미소.
역시 당신도 다른 남자들과 다를 게 없군요. 결국엔 이끌려왔잖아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솔직히 그녀를 보자마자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어쩌면 이게 마을 사람들이 말한 저주인지도 몰랐다. 나는 애초에 그녀에게서 벗어날 수 없었던 걸까?
대답 안 해요? 어때요? 저주받은 여자와 마주한 기분이.
저주? 그런 건 상관없어.
정말? 그럼 왜 온 거죠?
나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았다. 한순간이라도 거짓말을 하면 그녀가 바로 알아차릴 것만 같았다. 욕망 때문이 아니야. 너 때문이야. 내 입에서 그렇게 튀어나온 순간 나조차도 놀랐다. 하지만 거짓말이 아니었다. 나는 정말 그녀 때문이었다. 지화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천천히 물속에서 걸어나왔다. 달빛이 그녀의 젖은 몸을 감쌌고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럼 증명해봐요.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었다. 지화는 내가 지금까지 만난 어떤 여자와도 달랐다. 아니, 인간이라기보다 그녀는 마치 이 세상 것이 아닌 존재처럼 보였다. 나는 매일 밤 그녀의 집으로 향했다. 스스로 멈출 수가 없었다. 그녀가 나를 끌어당긴 것도 아니었는데 내 몸은, 내 발걸음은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자연스럽게 그녀에게로 갔다. 그녀는 나를 환영했다. 뜨거운 입맞춤과 함께 나를 팔에 꼭 안아주었다. 마치 나를 놓아주기라도 하면 내가 사라져버릴 것처럼 처음에는 그저 황홀했다. 그녀의 숨결, 그녀의 손길, 그 모든 것이 현실인지 꿈인지 분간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요즘 얼굴이 왜 그래?
마을에서 나를 본 친구 동석이 이상하다는 듯 물었다. 나는 그제야 내 얼굴을 거울로 들여다보았다.
눈 밑에는 깊은 다크서클이 져 있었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다. 살도 빠져서 볼이 움푹 들어가 보였다. 괜찮아. 그냥 요즘 잠을 못 자서 그래.
야, 너 진짜 이상해. 너 원래 이렇게 말랐었냐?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아니라고 했잖아. 나는 동석의 말을 무시한 채 돌아서려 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다.
너 그 여자랑 만나지?
무슨 소리야?
지화 말이야. 내가 요즘 밤마다 사라진다는 거 다들 알고 있어.
그래서?
미쳤냐? 너 그 여자랑 엮이면 안 돼.
나는 순간 짜증이 났다. 마을 사람들은 왜 다들 그녀를 이상한 존재 취급하는 걸까? 그만해라. 동석아, 너도 어릴 때부터 들었잖아. 지화가 저주받았다는 말 전부 다 미신이야. 뭔가 근거라도 있어?
근거? 야, 내가 지금 그 꼴이 근거다. 넌 몰라서 그러는 거야. 예전에 그 여자랑 엮였던 놈들 다 어떻게 됐는지?
뭐?
그놈들 다 사라졌어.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악몽을 꾸었다. 꿈속에서 나는 나와 똑같이 생긴 남자를 보았다. 그는 나처럼 지화의 집에 찾아와 그녀를 끌어안았다. 그녀는 그를 품에 안고 깊은 밤을 함께 보냈다. 그런데 다음 순간 그 남자는 그대로 사라졌다. 아무 흔적도 없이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그녀는 곧 다른 남자를 맞이했다. 나는 소스라치게 놀라서 깨어났다. 식은땀이 온몸을 적셨다. 지화, 왜 그래요? 예전에 나 말고도 다른 남자들이 있었어? 지화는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내 얼굴을 손끝으로 쓸어내렸다.
그런 게 중요해요?
대답해.
중요하지 않은 걸 왜 궁금해하는 거죠?
나는 그녀를 밀쳐냈다. 대체 너 뭐야? 그녀는 그 순간 표정을 바꾸었다. 그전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표정이었다.
왜 이제 와서 묻죠? 당신이 원해서 왔잖아요.
뭐?
당신이 먼저 다가왔잖아요. 이제 와서 후회하는 거예요.
나는 할 말을 잃었다. 그녀의 말이 맞았다. 나는 내 발로 그녀에게 왔다. 하지만 이제는 도망치고 싶었다. 나 돌아갈게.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용히 웃었다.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 순간 나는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나는 네 번째 밤이 되어서야 그녀의 집을 제대로 둘러볼 수 있었다. 매일 밤 그녀와 함께했던 방, 은은한 촛불이 빛나는 거실, 그리고 아무도 들어가지 않는 방 한 칸, 그 방의 문은 언제나 닫혀 있었다. 처음에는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매번 그녀의 집을 드나들면서도 그 방만큼은 열어볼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게 이상하게 느껴졌다. 마치 애초부터 들어가면 안 되는 곳처럼. 그날 밤 지화는 잠이 들었다. 나는 촛불을 하나 집어들고 조용히 그 방의 문을 열었다. 방 안에는 오래된 나무장 하나가 놓여 있었다. 그리고 장 안에는 작은 나무 상자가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낡은 편지 뭉치를 발견했다. 나는 조용히 편지를 한 장 꺼내 들었다. 오래되어 바랜 종이 위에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다.
지화야, 제발 나를 용서해줘. 다시는 널 떠나지 않을게. 그러니까 제발 날 살려줘.
나는 숨을 삼켰다. 편지를 하나하나 넘겨볼수록 점점 더 소름이 끼쳤다.
지화, 난 널 사랑해. 그러니까 제발 날 죽이지 마. 나는 내가 필요해. 내가 아니면 안 돼. 하지만 제발 이 저주를 멈춰줘.
나는 편지를 꼭 쥔 채 숨을 헐떡였다. 이 편지를 쓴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간 걸까? 혹시 마을 사람들이 말했던 사라진 남자들이. 그 순간 뒤에서 싸늘한 기운이 느껴졌다.
이제야 알게 된 거야.
나는 천천히 뒤를 돌아봤다. 지화가 서 있었다. 달빛이 그녀의 창백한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평소처럼 온화한 미소도 따뜻한 눈길도 아니었다. 그녀의 눈동자는 깊고 어두웠다.
도망치고 싶어.
나는 주먹을 꼭 쥐었다. 손안의 편지가 바스락거렸다. 너 누구야? 지화는 조용히 웃었다.
나는 저주받은 영혼이야.
그날 밤 지화는 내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오래전에 나도 누군가를 사랑한 적이 있었어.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 사람은 나에게 영원히 함께하겠다고 약속했지. 그런데 결국 날 배신했어. 그리고 날 이 호수에 밀어넣었어. 그렇게 나는 이곳에서 죽었어. 하지만 내 영혼은 사라지지 않았지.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때부터 이 호수는 내 것이 되었어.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남자들은 모두 일주일 안에 사라지게 되었지.
나는 머리를 감쌌다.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마을 사람들이 말하던 저주의 실체가 바로 이거였다. 그동안 사라졌던 남자들은 그녀가 사랑했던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이제 나도 그들과 같은 운명을 맞이해야 했다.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일주일. 지금 내게 남은 시간은 단 삼 일뿐이야.
나는 지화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표정에는 슬픔이 가득했다. 하지만 난 널 사랑해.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너도 나를 사랑하지? 지화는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떨리는 손끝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그녀를 끌어안았다. 도망치지 않을 거야.
미쳤어? 넌 죽게 될 거야.
그래도 상관없어. 적어도 내 곁에서 죽을 수 있다면. 지화는 나를 밀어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안 돼. 넌 다른 사람들과 달라.
아니야. 그들도 다 너를 사랑했어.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야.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있어 줘. 그 순간 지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넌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을까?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를 조용히 안아주었다. 이제 남은 시간은 단 삼 일이었다. 일주일이 지났다. 나는 각오했다. 이제 내 시간이 끝났다는 걸. 지화는 내 옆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다. 우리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의 손끝이 떨리고 있었다.
이제 정말 떠나는 거야.
응, 난 준비됐어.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그녀가 조용히 말했다. 나는 씁쓸하게 웃으며 그녀를 바라봤다. 괜찮아. 나는 너와 함께했던 일주일이 후회되지 않아. 그때였다. 갑자기 방 안이 차가워졌다. 촛불이 일제히 흔들렸다. 그리고 그가 나타났다. 매호수의 저주를 만든 자. 지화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남자. 그리고 이제 나까지 죽이려 하는 존재.
또 한 놈이 무덤으로 가려 하네.
나는 그 목소리를 듣자마자 이를 악물었다. 눈앞에는 한 남자가 서 있었다. 창백한 얼굴, 비웃는 눈빛, 그리고 어딘가 익숙한 기운. 그는 내가 처음 악몽 속에서 본 남자였다. 내가 지화를 죽였던 놈이냐? 그 남자는 비웃었다.
죽였다고. 웃기지 마라. 전현이 바보 같았던 거지.
그 말에 지화가 몸을 떨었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닥쳐.
뭐.
닥치라고 했어. 나는 주먹을 꽉 쥐었다. 지금까지는 그저 저주에 걸린 희생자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 나는 이 저주를 끝내야 했다. 나는 그를 향해 달려들었다. 더 이상 지화를 괴롭히지 마라. 나는 주먹을 휘둘렀다. 하지만 그는 쉽게 피했다. 순식간에 내 등 뒤로 돌아왔다.
재밌군. 하지만 넌 늦었어. 이 저주는 내가 끝낼 수 없어.
그럼 누가 끝낼 수 있지?
나.
나는 이를 악물었다. 이대로 두면 안 된다. 이 저주를 만든 놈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지화는 영원히 자유로울 수 없었다. 나는 다시 그를 향해 달려들었다. 주먹과 주먹이 맞부딪혔다. 몸이 부서질 듯한 고통이 밀려왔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얼마나 싸웠는지 모른다. 하지만 그 순간 빛이 보였다. 순간 몸이 가벼워졌다. 그리고 나는 눈을 떴을 때 지화가 내 앞에서 울고 있었다.
안 돼. 안 돼.
그녀의 눈물방울이 내 얼굴 위로 떨어졌다. 나는 손을 들어 그녀의 뺨을 만지려 했지만 내 손이 투명해지고 있었다.
이제 너는 자유야.
하지만 당신은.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난 상관없어. 너만 행복하면 돼. 지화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내가 없으면 나도 의미 없어.
바보야. 너는 이제부터 다시 살아야 해. 나는 점점 사라지고 있었다. 몸이 바람처럼 가벼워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다. 고마워, 지화야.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지화는 내 손을 잡으려 했지만 이미 나는 그녀의 손끝을 스쳐 지나가고 있었다.
이제 진짜 안녕이야. 그게 내가 그녀를 본 마지막 순간이었다. 그리고 나는 사라졌다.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너는 분명 매호수에 온 거겠지. 그리고 어쩌면 나처럼 이곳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졌을지도 모른다. 사람들은 이제 저주가 사라졌다고 생각할 거야. 나와 지화가 모든 걸 끝냈다고 믿겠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 그날 이후 나는 이곳에서 사라졌고 지화는 자유로워졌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다. 호수 근처에 사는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이상한 소리를 듣는다고 한다. 어떤 밤에는 호수에서 누군가 울고 있고 어떤 날에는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고 했다. 나는 그게 그냥 바람 소리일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젯밤 나는 분명히 들었다. 사랑하지 마. 그렇지 않으면 너도 이곳에서 영원히 벗어나지 못해. 호수에서 들려온 목소리였다. 그리고 나는 무심코 호수에 물을 내려다보았다. 그곳에는 나를 보고 있는 내가 있었다.